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 촬영을 왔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망이 굉장히 좋아요. 전망이 좋고, 근데 이제 부천역 도보 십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각종 편의시설, 뭐 씨지브이라든지 뭐 자유시장, 그 다음에 부천역 이마트 이렇게가 다 한 곳에 몰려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굉장히 살기 편하고, 이제 부천역 중에서도 뭐 번화가긴 하지만 이제 뭐 술집이나 이런 데가 없는 상업지가 아닌 주거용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이 위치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장이 세 칸으로, 세 칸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 삼 열 슬라이딩 도어인데 어, 이제 파란색으로 약간 포인트를 줬습니다. 욕실 보여드릴게요. 화이트랑 골드로 이제 포인트를 줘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젠다이 시공도 되어 있고, 자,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공간 활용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는 이제 거실이고 옆에 주방인데 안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안방이에요. 보시면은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파우더룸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에 이제 천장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근데 이쪽이 남향이어서 이제 햇살도 엄청 잘 들어올 것 같네요. 이쪽은 이제 부부 욕실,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이고요. 아시겠지만 옛날에는 이제 이렇게 샤워부스 들어있는 게 흔치가 않았어요. 근데 여기도 그래도 안방에 샤워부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 치고는 사이즈가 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이 주방이고요. 자, 보시면은 주방이 이제 디귿자로 되어져 있고 저기 저 부분이 이렇게 조금 내려와 있죠. 그럼으로 인해서 뭐 바 의자가 아니고 이런 식탁 의자 쓰셔도 뭐 불편함 없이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싱크볼 깊이가 꽤 깊게 돼 있어서 뭐 물 튀는 거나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쪽은 양문형 두 대가 들어가고요. 사이즈가. 그 다음에 아니면은 삼 단 냉장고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양문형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이에요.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뚫려 있고 이쪽이 동향이고 이제 남쪽 낀 동향이다 보니까 이제 뭐 채광이나 이런 거에는 뭐 아쉬움이 없을 것 같아요. 천장에 에어컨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인 조명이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포인트 들어있는 라인 조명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공기 순환 장치, 요즘 뭐 미세먼지 때문에 이제 창문 안 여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이런 것도 설치를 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작은 방. 작은 방이라기 보기보다는 저는 이제 자녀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디피도 이렇게 딱 되어져 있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드레스룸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여기가 베란다가 있잖아요. 이쪽으로 뭐 세탁기 놓으시고 바로 여기에서 뭐 옷 정리하시면은 저는 엄청 편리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수전이 있어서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테리어를 정말 이쁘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먼지 쌓이는 게 싫다 그러시면은 붙박이장, 아니시면은 이제 이렇게 행거로 해서 포인트를 이렇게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다시 나왔고요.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여기는 부천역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마트, 뭐 자유시장, 그 다음에 뭐 씨지브이까지 이렇게 생활 편의시설들이 많은데 또 이제 뭐 술집이나 이런 건 없어가지고 위치는 굉장히 좋아요.
주거용 쪽이어서. 그래서 저는 이 집 지금 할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추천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궁금하시면 오른쪽 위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